요하! 여러분 안녕, 나는 KD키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것도 생방송에서요. 요하 유하. 오늘은 픽셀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무엇을 알아볼 거냐면은 진짜 오랜만에 리뷰합니다. 솔직히 제대로 된 시즌 리뷰 한 지가 조금 됐다. 그지? 알고 있다 나도. 그래서 오늘은 이번에 나온 새로운 시즌 올림피아 시즌을 구독 감사합니다.
도라에몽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유, 이게 나오네. <laughs> 올림피아 시즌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이미 다들 알다시피 저는 현질을 모두 준비를 완료해 놨고 이제 뭐 올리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5300 크레딧으로 일단 전투 패스 업그레이드 하면서 어떤 무기가 나왔는지 확인해 보고 여러분들의 민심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우리 민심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전투키트 바로 업그레이드. 와, 제일 짜릿해. 어우 그냥 제일 짜릿해. 16레벨까지 그냥 쭉 올려버려. 부족한 거는 톡. 일단 18레벨. 어우 그냥. 자, 민심이 어떤지 한번 봅시다. 자, 처음에 나온 무기 프리미엄 패스에서 날개 달린 리볼버 출시했습니다. 로켓, 리코젯, 더블 점프? 더블 점프라고? 나 장비에 껴져 있는, 그러면 뭐야, 또 더블 점프야 이거는? 그간 경험상으로 더블 점프는 중첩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이게 더블 점프라는 게 또 더블 점프가 되지 않는 이상, 네 번 점프가 되지 않는 이상 전혀 의미가 없는 무기에다 보조 무기입니다. 우리 채팅창에 저기 갈고리 계속 올라오거든요. <laughs> 로켓의 리코쳇, 문제가 좀 있어 보입니다. 일단 넘어가죠. 좋아요. 민심이 안 좋아 보입니다. 지금 첫 무기부터 되게 갈고리 올라왔어 지금. 이게 뭔 무기지 싶어요. 자, 이번에 최종 무기입니다. 두 번째로 조각을 얻게 되는데 썬더볼트라는 무기가 나왔습니다. 스페셜 무기고요. 체인 샷의 타겟을 느리게 하며 가제 방해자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발사율 83에 수용력 9, 유동성 65로서 써봐야 알 것 같은데 여태까지 이런 무기 치고 좋았던 거 피자 히터 말고 있나요? 이거는 보자 한번 봐야 한다. 스페셜 이번에 나온 무기 제작 이벤트 썬더볼트. 오! 오!
아, 자, 의문입니다. 이게 지금 갤러리에 등장을 했다면은 어? 어? 올라리? 갑자기? 생겼다고? 에? 에? 뭐냐? 놀리냐? 아, 원래 없었거든요? <laughs> 아니, 원래 방송 시작할 때 다 봤지, 없는 거. 얻어서 확인해 봅시다. 나만 억울해? <laughs> 아, 놀리냐고. <laughs> 싸바랄. 아, 오케이. 진정. 진짜 다음 등장한 것은 비행샌들 글라이더 스킨입니다. 네, 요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해보는 걸로 하고요. 넘어갑니다. 자, 무료 무기입니다. 헤르메스 막대기가 등장을 했고요. 배틀로얄 장식 아이템, 삽, 딱지가 날려고 그래. 금관 등장, 월계관 장식입니다. 우리 잘 안 쓰죠? 네. 자, 다음 등장한 전쟁의 창입니다. 근접 무기이고요. 혼전에 불타는 화상으로부터 보호. 이거 스파르탄, 스파르타! 혼전에 불타는 화상 보호? 나쁘지 않은데? 이 무기 괜찮을까요? 어! 야! 빵태온으로! 잠깐만. 각이 나왔습니다. 나 저거 갖다 컨텐츠 뽑을 각 나왔다잉. 자, 이렇게 해서 두 번 업그레이드를 안 시켜주네요. 그렇다면은 홀리 마마, 30레벨까지 얼마나 필요하다고? 2880? 음모 음모. <laughs> 이 경이로운 찰랑 소리 들었나요? 아, 어머. <laughs> 이것은 제가 구매한 게 아닙니다. 제 방송을 항상 사랑해주고 광고를 끝까지 시청하고 후원해주고 좋아요 눌러주고 이쁜 댓글 달아주는 여러분들과 함께 구매한 거지. 여러분들이 구매했습니다. 이건 제가 구매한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보자고. 자, 다음 등장할 무기는 삽이네요. 예, 삽질해버렸네. 자, 다 그냥 쭉쭉 있는데 올림피아 도전이 이번 무기는 근접입니다. 네. 아, 뭐? 중화기? 올림피아 시 도전 중화기. 그래요? 신청해보자고. <laughs> 자, 그러면 하나하나 사용해보도록 합시다. 어떤 느낌인지 자, 무기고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우, 다이아 달아. 어우, 다이아 너무 달아. 자, 날개 달린 리볼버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점프는 의미가 사실상 없고, 야, 이속 붙어있는데? 뭐야? 좀 빨라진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아, 이거 날개 달려서 빠른 거야? 아, 뒤통수 관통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리고 리코쳇이기 때문에 튕깁니다. 바닥샷, 바닥샷, 바닥샷 가능하죠? 바닥샷에 튕기고 헤드 데미지가 근데 그렇게 헤드 세방 보조무기 성능으로서는 그냥 그저 좋은? 그저 좋다? 애매하네. 그냥 이펙트지? 안 빨라진 거지? 쓰레기통 열어라 얘들아. <laughs> 자, 다음으로는 빵테온의 전쟁의 창 미드를 갈 거야. 빵테온으로. 하! 사거리가요 그렇게 뭐 가까운 편은 아닙니다만, 아니 먼 편은 아닙니다만, 애초에 화염 보호가 있고 <laughs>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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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후!
쓰레기통 뚜껑 다 달아 얘들아. 어우, 전쟁의 창입니다. 조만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아프로디테의 석궁입니다. 매력, 팀원 치유, 세 방향의 사격이 들어있는데 얘네가 나는 이해가 안 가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건 뭐냐고. 이건 이 옆으로 나가는 이거 둘은 뭐냐고. 이건 뭘 위한 저격이냐고. 이걸 사랑뿅? 와, 와, 이거 야, 이거 너 아까 안 좋다 하지 않아? 와! 픽셀건에는 저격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선빵 필승만 존재할 뿐. 아니, 애초에 저격인데 저격형 석궁, 저격형 석궁이 아니라 샷궁이거든요. 이거는 샷궁? 이건 누굴 위한 저격이? <laughs> 와, 에임 보조를 해주네. 내가 얘를 때리려고 해도 실수로 어머 옆으로 때려버렸네? 아, 잡아버렸네? 내 에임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아유, 실수로 옆으로 때려버렸네? 어, 가운데로 때려버렸네? 어, 왜 맞아 죽지? 내 에임은 분명 쟤들을 향하고 있지 않은데 쟤들이 맞아 죽어. 아, 실전에서 진짜 어떻게 먹힐지. 이거 진짜 실전에서 어떻게 먹힐지 다음 리뷰에서 확인해보세요. 아, 화딱지가 날려버려요.
허니허니맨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허니허니맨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썬더 볼트로 1,000원 야! 감사합니다. 자, 아니, 자, 이번에는 썬더볼트입니다. 아, 팀원 치유를 한번 확인해 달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AI 보츠는 팀원 치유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 네, 확인할 수 없는 안타까움. 팀원 치유가 여기 AI들은 안 먹힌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확인을 못 해드리네요. 이게 버그라네요. 고치지 않는 영원한 버그. 네. 자, 다음은 썬더볼트. <laughs> 1,000원 감사합니다. 이게 제일 궁금했어. 자, 여러분들 이번에 조각 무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었던 이 무기 과연 어떨지. 어우, 뭐냐고. 아니, 뭐냐?
아니, 넥슨 메이플 직원들 나와봐요. 썬더볼트를 여기다가, 아, 메이플 직원들 와봐. 진짜, 아니, 직원분들 이거, 아니 썬더볼트를, 아니 여기서 쓰면, 와, 뭐냐고. 아니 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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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아니, 없는 사람들은 어쩌라고. 이거 체인 샷인 건 알지. 이게 문제가 아니라 <laughs> 이게 문제가 아니라 없는 사람들은 그냥 비 오는 날 우산 쓰고 가다가 번개 맞은 꼴밖에 더 되냐고 이게. <laughs> 미치겠네. 이게 무슨 우산 쓰고 김밥 천국에 라면 먹으러 가다가 번개 맞은 꼴이냐고 이게. 없는 사람들은. 와, 어디까지 체인, 야, 체인을 어디까지 거는 거니 얘야. 잠깐만. 아니 봐봐. 잠깐만. 봐봐. 봤어? 봤어? 아니 얼마나 어이가 없겠어 이걸 맞고 죽으면. 내가 돈 쓰고 내가 화가 나. 나는 솔직히 무과금 분들 화내는 거 인정합니다. 제가 이해 못하는 거 아니거든요. 과금해도 화가 나. 이걸로 양악한다는 느낌 나는 것도 미안하다. 이거 <laughs> 이게 뭐냐고 이게. 현재 이번 시즌으로 등장한 무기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가 더 있는데, 하나는 뽑기로 등장을 합니다. 음험한 하데스 세트가 등장을 했고요. 그래서 케르베로스, 트리플 바이트, 영혼의 지휘자 총 세 가지가 등장을 했고, 하데스가 뭐의 악마죠? 하데스가 세족의 악마인가? 아닌데? 하데스가 뭐의 악마지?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지옥의 수문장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우, 제가 상자깡을 이걸 또 해야 하잖아요. 자, 돌릴게요. 일단은 한 번씩 돌려볼게요. 확률은 그대로, 늘 그대로. 차라리 여러분들 꿀팁 줄게요. 늘 말하는 거지만 뽑기 하실 때 조각을 차라리 삭제하세요. VIP가 필요하신 분들은 하나 정도, 1시간짜리나 30분짜리 하나를 두시고요. 조각을 빼세요. 차라리 돈을 받으세요. 그게 더 이득입니다. 작은 조각수를 빼세요. 차라리. 그게 더 이득이라는 거. 봐봐. 이렇게 하잖아? 어우, 감사합니다. <laughs> 차라리 그게 이득이라는 거. 자, 진정을 좀 하고 다시 리뷰를 합시다. 자, 케르베로스 같은 경우에는 로켓에 클러스터 폭탄, 불타는 효과가 붙어 있고요. 능률이 334에 발사율 74, 수명력 7, 유동성 50에. 오랜만에 클러스터 폭탄 무기가 나왔는데, 옛날에 저는 사실 클러스터 폭탄은 크리스마스, 라스트 크리스마스 이후로 잘 사용하지 않던 무기라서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 이번 전투 패스에 좀 희망을 가져보려 합니다. 그 다음 등장한 게 영혼의 지휘자, 레이저의 벽파괴, 생명력 갈취를 하는데 이 무기는 아마 저격일 거예요. 예, 저격 무기로 등장을 했고요. 이번에 등장한 근접무기 트리플 바이트. 어째 모션이 어디서 많이 본 거 <laughs> 입니다. 자, 디자인만 그냥 미쳐버렸다. 그래, 자. 그리고 나서 등장한 상자깡, 어김없이 타이탄 추첨이 등장을 했는데요. 승리자 상자입니다. 개방 한번 해볼게요. 큰 것부터 개방할게. 오늘은 시원시원하게. 싸발. 아니요. 그렇지. 태고의 추위. 그렇지. 한 번 더. 하, 스킨. 괜찮아요. 컨텐츠로 쓸 거니까. 이번에 신들의 전쟁 컨텐츠 한다고 했잖아. 이거 시즌별, 이거 한 컨셉 3, 4가지 잡을 거거든? 그니까 여러분 스킨도 모아두셔도 됩니다. 난 괜찮아. 괜찮아? 나 괜찮아. 괜찮다니까? 괜찮다고!
어우, 감사합니다. 용암 타이탄 받으세요. 네, 당신이 뽑아준 용암 타이탄 1,000원 감사합니다. 우리 잼민이 1,000원 고마워요. 어우, 아우, 어우, 그냥 화가 나 안 나 진짜. 나 지금 <laughs> 예민해. 아, 나 괜찮은데 예민해. 아, 상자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싸발. 여기서 솔직히 무기조각 3개 뽑았다고 기분 좋은 사람 있어? 하, 하나도 안 좋아. 여기서 차라리 다이아가 나와라. 잼민아, 컨셉이면 빨리 푸는 게 좋을 거야. 나 진짜 네가 다 옴팡지게 뒤집어 씌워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 오! 기대님 화도 안 내고 착하시네요. 앞으로 맨날 볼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착하지 않고요. 정말 미안합니다. 맨날 봐주시겠지만 전 정말 착하지 않습니다. 내가 얘기하지만 나 착한 이미지, 나 제발 나한테 착한 이미지 프레임을 안 씌워줬으면 좋겠어. <laughs> 나 안 착해. 싸발 나 안 착하다고. 슈발 어떻게 안 착하다고 인정해줄 거냐고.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 이래서 사람들이 욕을 하나봐. <laughs> 기분이 좀 좋아졌어. 이렇게 해서 오늘 전투 패스를 모두 리뷰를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것보다 <laughs> 다음 영상 한 편을 더 봐주세요. <laughs> 그럼 모두 삐우! 나 간다!
하나 둘 셋 넷. 좋아요와 알람 버튼 구독까지 누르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 구독 버튼 눌러요. 좋아요와 알람 딸랑 구독 꾹꾹 눌러고 다음 영상 하나 골라 광고까지 보세요.